아닌가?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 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았어, 센세 방송 꺼줄게요.
다 봤다.
아하.
여기서 카바 쳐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나 이거 어차피 금방 끝나니까 어, 좀 보고 계셔주세요, 여러분들. 바로 넘어갑니다. 아, 나 왜 이렇게 오늘 손이 안 움직이지? 미치겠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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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그래도 기본 컨트롤 실력 차이가 있는데 막을만 해. 막는 건 막아, 무조건. 근데 근데 이분이 고수면 못 막긴 하는데 초보면 막아. 내가. 아, 우리 버드님 어서오세요. 칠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아니, command는 사드론 보면 이따가 뭐 어쩔 수 없지. 취소해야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막을만해. 진짜로 여러분들. 구드론이 오히려 더 빡세고. 아, 솔직히 못 막는데 프로끼리는 못 막지만 아마추어 분인데 그래도 또 잘하면 막을 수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받고 운영 엘씨비 한 두 마리만 살아남아도 이길 것 같은데?
FLASH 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와우! 아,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직도 칠호봉밖에 안 되네요.
아닙니다. 무슨 말씀을. 아이고, 아니에요. 버드님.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오백 개 고맙습니다. 왜 안 싸워? 내가 싸우면 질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이게 프로지. 이게 프로지, 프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프로. 이게 바로 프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겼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생더비지! 생더비했다가 취소하는 게 생더비지. 당연히 링 오는 거 보고. 그럼 당연히 생더비지. 이게 생더비 아닌가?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